현대제철 한번 봐볼게요. 현대제철 왼쪽에 보면 월봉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선에 끝자락에 놓여 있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주봉에서도 이렇게. 근데 여기를 보면은 여기 중요함을 알 수 있죠. 여기가 한 3만원대쯤 되는 것 같아요. 3만원에서 요 사이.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그리면 여기 지지하고 여기 지지하고 여기를 잠깐 깼다가 저항을 받죠. 그리고 나 다 지지가 됐으니까 여기는 매우 중요한 자리죠. 더군다나 이 흐름을 바꾸기 시작한 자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올라갔다가 지금 현재 여기서 머무르고 있는데요. 그러면 이 라인에서 여기만 깨지 않는다면 의미가 있겠죠. 근데 좀 더 시야를 멀리서 떨어져서 보면 이렇게 수렴의 끝자락에 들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죠. 그죠? 이렇게. 그러면 제가 이 수렴의 끝자락은 위로 가든지 꺾든지 이렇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. 그죠? 따라서 현대제철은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지켜보면서 위로 안착이 되는지, 그 다음에 꺾는지를 봐야겠죠. 그래서 내려온다 하더라도 여기 3만원 근처에서 지지만 한다면 이렇게 올라간다면 의미가 있겠죠. 현대제철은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진입에 대한 기준, 그 다음에 잘못됐을 경우 리스크 관리에 대한 그 내용, 그게 이제 손절에 대한 내용이죠. 그 다음에 청산에 대한 내용. 그래서 위쪽에서는 어떤 저항이 있는지, 아래쪽 어떤 지지가 있는지 현재 주가의 위치에서 파악해 보는 거 중요하겠죠. 그렇게 이제 기준을 잡아놓고 그 의미 있는 자리를 이탈했다 그러면 대응하는 거죠. 그죠? 자, 현대제철은 지속적 관심으로 볼만하지 않나 이렇게 싶습니다. 참고해 보세요.